XY 제시 다음 두 개의 등식을 만족할 때 x의 최대값 구하래. 그래서 이 문제의 포인트는 얘들아, 요 등식이 있고 이렇게 있는데 위에 있는 게 몇 차식이야? 1차식, 밑에 있는 거 2차식이잖아. 1차식, 2차식 나왔으면 벌써 코시 생각이 나야 되는 거고, 나는 x니까 x의 범위를 이렇게 x제곱을 이렇게 넘겨가면 이렇게 바뀌겠지. 맞아? 이제 코시 할 때 누구부터? 2차식 y제곱 z의 제곱 크거나 같다 y z의 제곱인데 계수 2, 1이어야 되는데 2의 제곱 1의 제곱. 그럼 그대로 여기는 5에 이제 y제곱 플러스 z제곱 대신에 9-x의 제곱, 여기는 3-x의 전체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. 맞아? 45-5x의 제곱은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, 한쪽으로 넘어가면 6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36이 0보다 작거나 같다. 3x의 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으로 다 나눠지는구나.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 0보다 작거나 같다. X 플러스 3 마이너스네. 그럼 x의 범위는 결국 마이너스 2 이상 3이야. 이렇게 되는 거니까 x의 최대값은 3 이렇게 돼야지. 맞아?